어, 어 됐다.
너도 알잖니.
시작했어요.
어, 시작했다.
안녕, 오랜만이야.
아, 그래?
됐다.
시작했다.
언제 시작했어?
어, 어, 시작했어.
제발. 인사. 안녕, 오랜만이야.
와.
저 요아 씨, 네, 요아 씨가 앞으로 와서 이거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요?
제 팔을 다쳐가지고.
아, 그러면 도영
왜 다쳤어요?
네?
왜 그래?
성원이가 안 보인다.
아, 이거 이거 말할 수 있나?
성원아 내려와.
태우 형 왜 다쳤어?
야, 그런데 얘들아 인사 일로 내려와.
아, 인사.
자, 성원이. 네. 어, 어, 네.
네, 그렇게 하면 되겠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원더나인. 안녕하세요, 원더나인입니다. 오랜만에 봅니다. 와우.
Yes.
안녕.
아,
반갑답니다.
뭐하고 지내셨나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이게 지금 전체 브이앱 맞죠?
네.
네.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키는 거 아닐까?
저희가 무슨 오늘 컨텐츠죠?
네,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민 상담을 저희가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원더랜드에 이제 고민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이제 추첨을 통해서 몇 몇 개만.
네.
아니면 그냥 우리끼리 우리 안에 고민을 이야기할까?
그것도 얘기하고 이제
왜 갑자기 바꿔요? 이거 시작하니까.
네, 이미 시작했어요.
한 그럼 한 명 한 명당 하나씩 들어드릴까요?
아, 좋습니다.
총 아홉 개 그러면.
그러면 그래.
네, 아홉
아홉 개의 사연.
어, 아홉 개.
네, 그러면 그렇게 해봅시다.
근데 사연을 읽을 수가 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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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네.
아, 여기 있네.
자,
네.
사연들이 올라.
택현이 머리 너무 예뻐. 이거는 네.
자, 첫 번째 사연 택현이가 답.
둔 둔더 둔더라는 친구는 없는데 둔 둔더가 너무 보고 싶다고.
둔더, 둔더.
그 제가 애칭이에요.
새로운 멤버로 영입, 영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애칭이에요. 원더텐이에요.
아, 그러면 지금 어, 준서부터 그러면.
네.
그 마음에 드는.
둔더띠.
자, 지금 하나 바로 눈에 들어왔거든요.
네.
자, 얘들아, 너희를 보면 고민이 없어지는데 어떡해?
음.
와.
아, 이거 너무 힘든 고민이다.
그러면은 저희 브이앱을 할 이유.
고민 해결.
고민 해결.
안녕.
오늘 고민 해결.
그러면 있는 분으로 받겠습니다.
아, 그러면 자, 성원이부터 돌아갈게요.
아, 네.
우리를 보면 고민이 사라진대요.
아, 좋은 말이긴 한데.
얼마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전 고민 하나 있는데요. 원더나인 보고 싶을 때 뭘 해야 돼요? 영상 보기 말고.
아,
영상 보기 말고.
아, 이게
와, 저희 보고 싶을.
음.
저희도 가끔 이제 매일매일 그러죠. 저희 팬분들 볼 때마다 어떻게, 하면 팬분들을 볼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면은 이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한 번씩 그런 방법 있어요. 꿈에서 무대를 하는 거.
그게 마음대로 되나요?
아, 저는 꿈을 잘 꿔요.
네, 저도 원더나인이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
저는 그럴 때 거울을 거울을 봐요.
원더나인이
아.
원더랜드가 보고 싶을 때 아니에요?
보고 싶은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저기요.
근데 근데 아니 근데 원더랜드가 보고 싶을 때 왜 거울을 보는 거야?
아, 원더 나인이요.
아.
원더랜드가 보고 싶을 때.
자기가 자기를 보고 싶다는 말이에요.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네. 원더랜드도 저 원더랜드도 정말 기다리기 힘들 수도 있는데 진짜 저희 정말 멋진 모습으로 빨리 갈 테니까 조금만 꿈에서 기다려주세요.
자, 그럼 한 분씩 이제 고민 상담 해볼까요?
네, 아까
방금 한 건가요, 성원이가?
성원이 했어요.
그럼 이걸 제대로 한번 해결을 해드립시다.
나랑, 나랑 성원이 했어요.
네, 한번 제대로 한번 해결해 해드릴까요?
해결을 해드릴까요?
그러면 꿈 꿈은 너무 <laughs> 괜찮아?
그러면
성원이 고민 해결.
성원이
자, 어 저희가 보고 싶으면 영상 보는 거 말고요.
영상 보는 거 말고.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 여기 차례대로 성원이가 한번 해결해 볼래요?
어떤 방법이 있어요? 아, 이건 다 같이.
다 같이 해결해요?
네.
그래요, 그래요.
<laughs> 그래요.
우리가 빨리 컴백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아, 그게 좋은 방법이네요. 근데
딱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조금만.
<laughs> 방법이 없으니 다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브이앱을 키, 자주 키면 되지 않을까요, 저희가?
네, 그거는
오.
근데 영상에 포함되지 않을까요, 이건?
아, 그런가?
아, 그렇군.
하지만
그러면은 영상을 캡처해서 사진을 저장한 다음에 그걸 보세요.
그리고 배경화면으로.
오.
맨날 보겠네.
네.
아, 근데 그거 말고. 딴 거, 딴 거, 딴 거.
근데 이거는 저희의 라이브잖아요, 라이브.
그렇죠.
라이브는 다르지.
네.
직접 살아 움직이는 우리.
음. 처음 보는 거.
직접 우리가 살아있는 싱싱한 원더나인.
네.
네.
싱싱한?
아, 싱싱한.
어 그러면 아무튼 그 고민은 어 저희 원더랜드가 고민할 게 아니고 저희가 더 빨리 고민을 해서 더 빨리
네, 저희가 고민해서
네, 맞습니다.
찾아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빠르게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진성이.
그럼 진성이가 이제 사연을 골라볼까요?
네, 저는 이 고민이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고삼인데 대학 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공, 공부가 잘 안 돼요.
아, 고삼, 고삼의
아,
혹시 그 과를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분?
데이. 아이고, 아이고.
과요? 그러니까 과마다 이게 정말 달라요, 고민이.
아, 그렇죠.
진짜로.
과마다 다르긴 할 텐데.
네.
근데 요점은 그게 아니잖아요.
이것, 이것은
아,
그 보면
그냥
고삼 저희
다르니까.
네.
대학교가 고민인
네.
이 고민은
건가?
네.
저희 팀에 또 이게 공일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공일지에게 해, 해결
네, 저희
네.
답안, 답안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아, 그렇, 그렇,
아니 이미 대학교 가신 분한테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아, 그렇네요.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아니 그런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 대학교
그러니까 그걸 왜 나한테
아니 가보지도 못한 분한테.
아, 저도 가고 싶어요.
내가 봤을 때는
저 오래 가야 돼.
담임 선생님과 상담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아.
같은 생각 아니에요?
아, 그러게 일단은 해결을 얼른 해드립시다. 승환 씨 그럼 아 이거는 진성 씨가 일단은 해결을 해주시고 이제 승환이 형한테 물어보시죠.
어, 공부가 잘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아니 질문 말고 해결.
<laughs> 제가 좋은 방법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가 그 앨범을 있잖아요.
네.
앨범 뒤에 보면 이렇게 스탠드 그게 있어요. 나 공부 한 번 하고 원더나인 보고, 공부 한 번 하고 원더나인 보고.
그럼 더 집중 안 할 수도 있어.
저
아니죠. 이게 공부하면서 아, 우리 원더,
힘은 나
힘은 나죠.
원더나인 우리 멤버들이 보고 있구나.
나지 않을까요?
내가 이렇게
음.
원더 원더나인 그 그 약간 그게 있는데 속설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원더나인 눈을 한 명씩 다 쳐다보면 걔네들이 답을 알려준대요.
공부하는 모습을 우리가 지켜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아, 진짜?
아, 진짜요?
진짜로.
네.
그럼 그거 커닝 페이퍼 아니에요?
컨닝이에요?
아 그런데 나한테 솔직히 해결 방법이 있긴 해.
나?
네.
진성이가 에스엔에스에 이제 부적을 그려가지고 셀카를 올려주시면 힘이 나지 않을까.
아, 부적을 아, 그걸 폰에 저장해 놓으면 그러면 되겠네.
오. 오, 좋은 방법인데요?
오, 맞네.
오,
오, 좋은 방법인데.
괜찮네.
오,
행운의 부적.
어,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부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현백조.
오. 약속. 다음 그러면
그럼 다음 질문 승환 양인가?
다음.
제가 고민을 고르면 되나요?
네.
이게 아까 형이 걸렸어야 되네.
그러게.
근데 고삼이 진짜 제 친구들도 그렇고 대학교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
힘들어요. 네. 파이팅.
오늘 대신에 오늘 시험 끝났으니까 <laughs> 지금 재밌게 놀고.
대학교 맞아요. 친구들이 오늘 끝났더라고요.
응, 오늘 재밌게 놀고.
그래, 전 아직 안
안 끝났어요.
고민거리를 찾는 동안 준서의
시작했어요.
아, 진짜?
근황을 따지자면 준서가 이거 연골에다가
오! 이게 있네. 오, 이거 저희랑 같은 고민일 수 있어요.
뭐예요? 여기 내 근황이에요?
아, 네.
아니
아니야.
어,
네,
대화를 하나로.
오케이, 승환이, 승환이.
자, 자, 자.
아이, 거 준서 씨.
아.
도엽 씨 집중 한번 해주세요. 집중.
대학교 입시 보려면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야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와. 여기
다이어트.
와,
그러면은
다이어트.
패션 모델과 뭐 이런.
음.
고삼 분들이 많으신 거네 지금.
어.
보시는 분들이.
아, 이거는 이게 이게 제가 했던 다이어트 방법이 있었는데 저도 옛날에 되게 살이 쪘었을 때가 있어가지고.
근데 고 아, 봤어요.
네, 바, 봤죠?
지금인가요? 그게 그게 바로, 그게 바로 지금인가요?
살쪘, 살쪘대. 땀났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네, 제가 되게 혹독하게 뺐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음.
대단.
저는 그때 여덟 시 이후로 일단 밥을 안 먹고 밥을 먹을 때는 제가 원래 먹던 양의 반, 딱 반만 먹어도 나중에 가면 배가 차더라고요.
와.
이게 지금 당장 배부르기 위해서 막 더 먹어야 된다 이거보다는 딱 그 양에서 반만 먹고
음.
음.
항상 이틀에 한 번씩 줄넘기는 나가서 한 시간 정도는 계속 뛰었던 것 같아요.
어.
삼천 개에서 오천 개 계속 뛰다 보니까
아, 줄넘기를 계속
맞아.
한 달에 십 킬로그램를 제가 뺐습니다.
아, 한 달에 십 킬로그램.
그래서 그때, 그때 이후로 제 이의 인생이 시작된 것 같아요.
한 달에
맞아요. 저도 근데 다이어트를 하나 했었는데 저는, 저는 이제 저도 <laughs> 알죠, 저 저는 제가 복싱을 시작했는데 그게 진짜 몸을 움직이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 인정, 인정.
그래서 다이어트의 기본은 약간 몸을 움직이는 거 엄청 좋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집에 갈 때도 뭔가 신나서 계속 뛰어. <laughs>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면 뭔가 살이 자동적으로 빠진 것 같아요.
네,
재밌게 좀 활기차게.
근데 뭐 패션 어, 패션 모델과나 그런 거는 요가를 하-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요가 좋다.
맞아요.
어, 요가 같은 거랑 막 진짜 근데 유산소 운동이 진짜 몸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저도 팔 킬로그램 뺀 적 있는데 저는 그때 태권도를 배웠습니다.
와, 다 말했네.
자, 일단
와, 태권도 무슨 뛰어?
검정 뛰어.
몇 단? 어?
삼 단입니다.
와!
와.
선배님! 선배님!
그래.
반갑습니다.
나 사 단이야.
와.
합기도 없어요?
저요.
어? 나 합기도 없어.
저 네?
나 품기밖에 안 했어.
아, 진짜요? 저 합기도 껌 뛰었습니다.
네, 저
오, 멋있는데.
난 경기도.
어, 저 좋은 약간 질문인 것 같긴 한데.
네네.
어, 두 가지가 있네.
네.
뭐 할까요?
하나만 딱 골라요.
위에 거.
위에 거요?
네.
작가라는 꿈이 있고 진짜 열심히 글 쓰는데 부모님이 다른 꿈을 강요하시고 그
어.
아.
반대를 이기기가 어려워요.
음.
아이고.
아,
이거는
이거는
정말
이거는 진짜
해결 방안이 정말 어려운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만약에 제가 작가라는 꿈을 갖고 있고 저희 부모님 반대를 하시는 입장이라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열심히 해서 보여드릴
믿음을
네, 저도 믿음을 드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믿음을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어 저는 저도 이, 이 꿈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설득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저는 부모님 몰래 먼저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저 혼자서 그냥 그냥 막 혼자 오디션 먼저 보러 갔다가 그냥 오디션에 붙었어요.
아. 아.
게다가 또 붙어가지고 또 연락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어.
음.
제가 이제 생일 생일 전에 생일 되면은 생일 때 이거를 선물로 시켜달라고 말하려고 했다가 너무 이게 기대가 돼가지고 막
음.
아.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되게 기대가 돼가지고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먼저 먼저 행동을 해가지고 먼저 뭔가 일어서 오다 보니까 저희 엄마 아빠도 되게 저희를 아 그러면 좀 해봐라, 네가 그렇게 관심이 있고 그렇다면 네가 한번 해봐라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 꿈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어, 멋있네요. 먼저 행동을 옮겨서 부모님께 믿음을 드린 게
저는 그냥 무작정 시작했습니다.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작가라는 꿈, 뭐 작가라는 꿈, 뭐 약간 글을 써가지고 부모님께 보여 보여드린다든지.
네.
편지를 써도 좋고요.
뭐 책을 썼다라든지 뭔가를 썼다.
네.
그게 그리고 이제 부모님이 반대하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부모님의 얘기도 들으면서 이제 작가라는 꿈을 계속 해보시면은 그게 좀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저는.
맞아요.
네.
근데 사실 부모님이 하고 싶은 거 다 시켜주시지 않아요? 그래서 네.
거의 그쵸, 그렇죠.
만약에 진짜 하고 싶으면은 아마 부모님도 아실 거예요.
자신감과 굳은 의지를 보여줘야 돼요.
네.
부모님한테 정말.
음.
진짜 그 믿음, 의지.
자신감.
파이팅!
파이팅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친해지십시오.
자, 자 그러면 우리 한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저는 저희 또래 고민인데 친했던 친구가 저를 무시하고
네.
아.
다른 친구랑만 다녀서 어떻게 해야 친해질지 고민입니다. 라고 왔어요.
아.
근데 다들 학창시절 때 친구에 대한 고민 다 한 번씩 해, 해보잖아요.
네.
저는 진짜 친구가 너무 친했어요, 항상. 항상.
네.
아 부러워요.
저는
진짜로.
왜 자랑해?
고민을 해결해드려요.
용화 씨 고민.
네. 고민 어떻게 해결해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거는 진짜 저 저 말 말씀드릴 게 있어요.
네.
이거는 어 갔잖아요 일단.
네.
일단 가버린 친구에게는 일단 뭐 이렇게 너무 많은 그런 신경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혼자만의 그 감정 소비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럴 바에는 그냥 더 하고 싶은 거 많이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그 사람이 만약에 자기 내 나라는 존재가 간절해질 때 다시 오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하고 싶은 거 하시면서 정말 네 예, 하고 싶은 거 하시면서 너무 많이 그렇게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그리고 네, 어차피 올 사람은 오고 갈 사람은 갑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거 하나하나에 물론 지금은 아쉽고 좋은 친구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물론 좋은 친구겠지만 어, 아쉬움은 좀 뒤로 하, 하시고 어, 더 앞으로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귈 수 있으니까 네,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이게 제 고민인데 제가 말을 아직 안 했지만 자기가 원래 좋은 사람이 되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좋은 사람이라서 이렇게 좋은 원더나인과 함께 있는 게 아닌가.
네.
그 아까 숙소에서부터 연습해오던 말이 이거예요?
네, 아니요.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자기가 좋은 사람인 걸 어필.
네.
오케이.
네.
네, 저희 그러면 이제 뭐 또 맞춰야 될 시간이 조금씩 오고 있는데 그냥 저희, 네,
아, 정말요?
벌써요?
저희 근황 이제 조금씩 얘기하다가 네, 마치도록 할게요.
아, 그럼 고민, 네.
다음에는 고민 이어서 그거 상담.
아, 네, 좋아요.
좋습니다. 네.
그럼 고민 상담소 이 탄 나중에 기대해 주세요.
네. 그땐 더 길게, 더 길게 잡고,
좋죠, 좋죠. 네. 네.
음.
응.
네.
어, 성환이가 있었군요.
성훈이가 계속 안 나오겠어요.
자,
아, 이렇게 질문 이렇게 하는 정도로 했어요.
아,
아,
네.
음,
어, 역시 감독님이시네요.
<laughs>
저희 고민 상담소 다음 브이앱 때 이 탄이 준비돼 있으니까 많이 많이 고민 기억해 주세요.
네. 네.
네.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저희 근황을 짧게라도 전해드리자면은
네.
네.
일단은
저희 일단 가장 최근에 뭐 했죠? 바로
네.
정말요?
바로 이 집. 어휴, 안 되나요?
아, 이 집 이미 말했어요, 근데.
네, 괜찮아요.
<laughs> 이미 말했어요.
<laughs> 이게 말했어.
네, 녹음을.
이제
이 집, 집이 두 개 생겼다.
네. 숙소가, 숙소가 두 개, 숙소가 두 개 생겼어요.
와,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트트트.
래퍼네. 네, 아, 아, 아니고요. 네, 태호 형 말대로 네, 저희가 이 집 녹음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어, 어떻게 했는지는 비밀입니다.
근데 확실한 건 일 집보다 저희의 손이 더 많이 들어가고 저희의 노력이 더 많이 들어갔다는.
네, 저희의 노력이 정말 많이 들어갔는데 어,
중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떻게 노력이 들어갔는지는 비밀입니다.
네, 그건 비밀.
천, 천재들이 몇 명 있어요.
중요한 건
저, 저 빨, 저 빨강머리 저 천재입니다.
고추장 머리?
네.
어, 저는 빨간 머리가 아닌데요. 잘못 보신 것 같은데요, 태호 씨.
아, 제 빨간 머리 아니에요.
네, 너무 잘 봤고요.
네.
<laughs>
저희 다 정말 다 같이 열심히 해서 만든 곡이니까 나오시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면 그냥 다 말한 거 아니에요?
네?
열심히 해서 만든 곡이라고 하면 아니에요.
네. 네.
<laughs>
잠깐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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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네, 이제 더 이상의 스포는 안 됩니다.
아, 네.
네.
<laughs>
아무튼 저희는 최근에 그런 식으로 살아왔습니다.
전혀 스포가 아니었어요, 저는.
네, 어, 열심히 고민, 저희끼리 고민도 하고 하면서 네.
그렇죠.
음.
요즘 다시 그 패기를 파이팅을 이렇게 서로한테 불어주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어 저도 일 집 시작할 때보다 훨씬 더 뭔가 스스로한테 많은 발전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우리 멤버들도 다 그러고 있으니까 이십 대는 정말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각성해서 나오겠습니다.
아니 왜 예찬이가 얘기하면 이렇게 조용해지는 거야?
아, 나, 나 근데 나, 나 고민 상담 안 했어.
그거 이 탄으로 이어서
네.
이 탄으로
나 이 탄이야?
네.
저, 저도 안 했어요.
저도 안 했어요.
아, 안 했네.
네.
아, 나 여기부터 시작한 줄 알았잖아. 미안해.
억울해 하셨어요?
사실 조금 서운했어요.
아까부터 표정이 안 좋다.
그러면은 다음에 이 탄 때 예찬, 예찬이가 고민 상담을 해요.
예찬이 먼저.
그래요, 그래요.
저기다 댓글로.
네.
아, 진짜, 진짜.
제가 제가 말하면 조용해져요.
다음에는 고민 상담 이 탄으로 한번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네, 이제 저희가 이제 가볼 시간인가요?
네.
벌써요?
아이고.
킨지 얼마나 했다고? 벌써 십오 분이요?
와, 진짜 십오 분이네.
영화 형 부탁해요.
벌써요?
한 오 분 지난 것 같은데.
그러면
네.
이게, 이게, 이게 무슨 말이죠?
네, 네. 근황
근황 말 X 사람. 이게
아, 근황 말, 말하지 않은 사람.
말 안 한
말 안 한 사람 말씀하신 거죠?
근황
네.
아.
그러면은 짧게 한 명씩 우리
네.
곱하기인 줄 알았잖아.
이것도 한 명씩 할까요? 한 명씩?
어, 한 명씩 그러면 근황.
자, 자, 짧게. 아, 네.
네.
오늘 오늘 시험 봤어요.
뭐 오늘. 네, 그거.
아, 네.
어.
자, 진성이.
음.
네, 저는 이제 곧 태호 형이랑 도겸이랑 뭘 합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저는 저는
아, 기타, 기타, 기타.
뭘 하고 있죠? 아, 저는 영화를 좀 봤어요. 제가 원래 영화 잘 안 봤는데 영화를 좀 보기 시작했어요.
아, 영화를
아, 나 근데 나 승환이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어제 너무 웃겨서.
아, 어제 너무
아니 어제 어제 그때가 한 열- 한 시, 한 시였나 두 시 정도였나?
뭘-
예, <laughs> 용화가 춤을 추고 있길래 저 승환이가 발 좀 쿵쿵거리지 마요 이랬- 이랬거든요.
쿵쿵대지 말라고.
그런데 근데 갑자기 자기가 기타 꺼내서 기타 치고 있는 거야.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어,
자기가 조용히
아니,
어, 그리고 웃긴 게 하나 더 있어요. 예찬이가 아 이제 자자 이랬는데 어 자자 하면서 계속 기타 쳐.
너는 자라 나는 기타를 치겠다. 계속.
자장가였죠, 자장가.
당연하죠.
아, 그러고 한 삼십 초 있다가 승환이 불 꺼주고.
귀에 맴돌라고. 그지, 괜찮아.
네.
네. 그럼 택연이.
네, 저는 요즘에 학교를 열심히 다녔고요.
네.
학교가 열 시까지 하더라고요.
어.
너무 열심히
네, 야자하면 열 시까지.
네, 그것까지 네, 열 시까지 했는데 이번에 오늘 시험 성적이 나왔는데 잘했어요.
보고 싶어요.
어, 축하해요.
갖고 와봐요.
몇, 몇 등급이야?
갖고 와봐요.
몇 등급이야?
등수가 나왔는데
우리가 확인해 줄게.
반에서 몇 등?
아, 그만해요.
아, 어, 그러니까 반 기준으로 한 게 아니고 너의 기준으로.
아, 너의 기준으로 잘했다.
저희 네, 저희 기준도 그렇고 저희는 학과로 계산하는데 좀 잘했어요.
음.
자기가 생각했을 때 잘
어, 내가 잘했으면 잘한 거죠.
어, 잘한 거예요.
잘된 거지 그러면.
자, 용화 형.
잘했또. 저는
네.
어제 그 오랜만에 과자를 사 먹어봤어요.
와, 좋은 아, 좋은
근황 아주 좋은 근황.
소시지도 사 먹었잖아요.
아주 디테일하고. 네.
그리고 제가 이거
스파게티 라면도 먹었잖아.
소비 생활을 했네요.
아니 코감기가 걸렸어.
코감기?
어.
코감기 또, 또 걸렸어요?
코감기.
아, 환절기라서 이제 여, 봄에서 여름 된다고.
어.
그럼
감기?
아, 네.
아니 그냥 너무 에어컨을 크게 틀고 잤나 봐요.
네, 맞아요.
아, 예, 근데 나 감기 엄청 거- 엄청 심하게 걸렸어요.
세게가 아니고.
그러니까 나았어. 그런데 나는
여름에 감기 걸리면 진짜 고생합니다, 여러분.
네, 예찬 형의 근황.
네, 저는 요즘 딱 하고 있는 게 네 개 정도 있는데요.
한 개만 말해, 한 개만.
운동 운동하고
운동 끝, 운동 끝. 끝. 네, 여기까지. 저는 보러 갈게요.
노래 노래 연습하고.
알았다고.
노래 연습했어요. 오케이.
저희가 이게 지금 없어가지고.
네, 알았어요.
아, 두 개 빨리 얘기해요.
그 책 보고 영화 보고.
오케이.
아, 네.
저도 다 하는 거예요, 이거.
음.
책 안 보고.
나 책 빼고.
나는 나는 어제 진, 진성이와 한손 스파링을 했어요.
음.
아, 형! 형 그리고
제가 이겼죠.
그거 말해요. 네? 그거 말해요.
야구.
아, 아, 그리고 그리고 택현이랑 야구도 했어.
음.
캐치볼이죠?
캐치볼. 그게 야구잖아요.
그쵸?
그렇죠.
한손 한손 했는데 진성이가 저 아니에요.
아유.
스포츠
보여드려요.
진성이가 저 때렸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아니, 아니.
네.
아,
아파요.
보여주세요.
진짜요?
네.
사실 모기 물 모기 물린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아프다니까 왜 그래?
원더나인 서열 서열 일 위 접니다.
미안해요.
네?
네.
나 진성이한테 졌어.
음.
네, 어, 저는 요즘에 어, 산책도 많이 하고 네, 영화도 옛날 영화도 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옛날 영화?
음.
네.
옛날 영화 어떤 거 추천? 바로 빡.
어, 제가 제목을 잘 모르겠네요. 아, 애니메이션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
저도
너의 이름은
아, 알라딘 알라딘.
네. 아, 알라딘도 저 봤어요.
너의 췌장을 먹고 싶어였나?
네, 그것도
어, 그것도 봐야
음.
네, 네, 그거 아주
취장 아니에요?
최장.
네, 췌장. 아주 좋은 영화입니다.
네, 맞아요.
취장? 준서 형은요?
네, 저는 이제 그냥 머리를 다듬고 저기 지금 새로운 게 생겼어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저랑 같이 놀러 갔었죠?
근데 영화는 안 했어요. <laughs> 영화는 안 하고 저는 하고 이제 이십 대 좀 더 멋지게 찾아뵈려고 이제 여기 하나 더 했습니다.
무서워.
오케이.
하나 더 해버렸습니다.
이러- 이렇게 우리 원더나인의 근황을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
아, 그러네요. 우리 아홉 명.
아, 제가 하나 말할 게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교정기를 했습니다.
아, 맞아요.
어.
근데 이걸 모르는 멤버들이 꽤 많더라고요.
좀- 네. 저 요번에 알긴 했는데 한번 보시면 되게 예쁘게 됐어요.
아, 그래요?
아, 예쁘게
피어싱 같이 이쁘게 이쁘게 자리 잡아.
네.
승관이 형이 몰랐더라고요.
아, 진짜요?
어제 알았어요.
아이.
진성이가 교정을 할 필요가 있었나?
그러게 원래 이해봐요.
미안해.
원래 원래 그 이게 불규칙적이어서
네.
원래 교정을 하고
더 더 이쁘게 네, 자리 잡기 위해서.
좋습니다.
이쁜 이빨로 찾아뵙겠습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죠.
이쁜 치아로.
오, 더 예뻐지겠네요.
네, 우리 이제 진짜 가볼 시간이니까
마무리를.
그렇죠.
이제 더 멋진 모습으로 다음 고민 상담소 이 탄을 기다려주세요.
네.
찾아뵙겠습니다.
순.
Coming soon.
어, 그거 바꾸지 말고.
지금까지
원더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가까이 와봐요, 일로.
좀 더 좋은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안녕.
안녕.
야, 얼굴 가까이 하면 부끄러워.
부끄럽다고?
자, 하나, 둘,
안녕.
뿅!
하나, 둘, 셋.